꿀하 반갑습니다. 꿀벌입니다. 비트코인 차트와의 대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제일 최근 브리핑이 2월 16일 밤 11시쯤이었는데요. 그때쯤에 제가 지금의 지점은 잘 모르겠다. 96.7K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게 된다면 만약에 이 98.4K까지 그리고 여기를 잘 넘어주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신고점을 따라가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봤고, 만약에 이 96.7K를 하락 돌파를 하게 된다면 그 밑은 상당히 보수적으로 롱을 봐야 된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들고 있던 포지션도 일부 손절 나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기다리는 값이 대략 94K 초반 그리고 92K 초반 이렇게 생각을 한다 했었죠. 이제 어떻게 되었나 보겠습니다. 어제가 미장이 안 열려서 그런지 참 시원시원하게 움직이진 않았는데요. 보시면은 뭐 올랐다 내렸다 잘 갈피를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올라주는 척 하다가 97K 가는 척 하다가 내려오죠. 내려오고 지금은 또다시 96.2K를 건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미국장도 열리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좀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지금 하방을 보고 있습니다. 왜냐? 96.7K 깨졌으니까요. 이 다음부터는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중간중간에 뭐 이런 곳에서 롱 포지션을 받고 뭐 알아서 매수하고 그러긴 했는데요. 주된 포지션은 그냥 보유, 그냥 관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차트상에서 진짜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굉장히 좀 무서운 살기가 <laughs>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까지 이제 횡보를 극한으로 시키고 있는 거를 여러분 평소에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미장이라든지 아니면 이전에 비트코인 보여드린 거는 이 빗각을 다 지우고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지정이 좀 너무 많아가지고요. 네. 이만큼 횡보해 오던 거를 지금 추세를 약간 아래로 살짝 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내려온다고 해서 섣불리 아 그래 눌롱이다 이렇게 접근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은요, 여기서부터 슬금슬금슬금 내리고 있는 게, 그러니까 제가 롱을 보유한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제 올라주나? 드디어 내 본저로나 하다가 하락. 이제 다시 올려주나? 조금만 더 보유해볼까 하다가 하락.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저점과 고점을 낮춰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지점이다. 그렇게 여전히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비록 많은 분들이 <laughs> 지금 비트코인에서 약간의 상승을 바라보고 있긴 하지만 저는 지금 이 차트를 해석했을 때는 좀 조심해서 나쁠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에 따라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스트래티지 그리고 코인베이스의 황금자리가 올 가능성도 점점점 커. 코닐로 계산을 하자면요, 대략 한 34에서 37인데 밑에 좀 더 열어도 되거든요. 대략 한 32에서 요 정도 가격대가 되겠습니다. 뭐 제가 제일 밀고 있는 건 딱 여기긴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요, 여기 제가 초록 색깔로 선을 표시를 해놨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게 내리면서도 차트가 그려지잖아요. 차트가 그려지면서 의미 있는 변곡이 조금씩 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잡은 값이 첫 번째로는 여기 95.7K 부근, 두 번째로는 95.1K 부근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차트를 보면 이제 굉장히 낮은 확률로요, 여기서 이제 슬슬 조정을 마무리를 한 다음에 약간의 돌려줄 수 있는 가능성, 이렇게. 아니면은 아예 그냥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제가 기다리고 있는 메인 자리가 93K대의 초반입니다. 여기를 찍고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가능성, 이렇게 나눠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몇 시간 동안 추적 관찰을 해봐야겠지만 지금 시간봉의 단위에서도 계속해서 이 divergence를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낮은 확률이지만 요쯤에서 적당히 조정 마무리하고 상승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왜냐면 제가 좋아하는 의미 있는 변곡도 만들어졌거든요. 예전 테슬라 차트에서 보여드렸던 이 볼린저 밴드 안으로 강하게 들어오려는 그런 추세를 여기서도 만들고 있죠. 그리고 테슬라도 반등이 나왔죠. 2시간봉의 단위에서도 이런 식으로 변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이제 4시간봉의 단위에서 좀 힘있게 위로 말아 올려주는 양봉이 나온다면 굳이 93K대나 제가 기다리는 94K대가 아니더라도 좀 진입을 시도를 해볼까 합니다. 그거 아니면은 94K 초반, 그리고 메인으로는 93K 초반 이렇게 기다려볼 것 같아요. 그리고 하락을 하더라도 중간중간 의미 있는 자리들에서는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 반등을 좀 잘 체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비트코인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하락을 잠재우기 위해서는 97K 있죠. 여기의 저항을 넘어줘야 돼요. 여기 지금 제가 되게 두꺼운 저항대를 하나 만들어 놨는데 여기를 이런 식으로 돌파를 해서 이렇게 양봉 안착을 해주게 된다면 조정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만, 그 전까지는 하락의 힘이 좀 더 우세하다고 보겠습니다. 지금도 약간 여기서 좀 반등이 나오고 있네요. 이렇게 변동성이 큰 장에서는 약간 뇌동매매 하다가는 정말 계좌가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정해진 맥점에서만 매수 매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BITU, BITX 기준으로는 BITU는 45에서 48 이런 기준이 있겠죠. 코닐은 34에서 37. 저희 main view는 하락이 더 우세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94초, 93초에서 좀 기다릴 것 같습니다. 특히 93K대 초반이 또 굉장히 많은 이 빚과 그리고 매물대가 좀 모여있는 구간입니다. 만약에 내려온다면요. 만약에 93K대 초반에서 4시간봉 또는 1시간봉, 2시간봉 이런 시간봉의 단위로 이런 캔들이 하나 나와준다면 저는 여기서는 딱 매수 들어갈 겁니다. 이게 추세전환 캔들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면 4시간봉도요. 저점과 고점을 계속해서 낮춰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볼린저 밴드가 지금 아래로 이런 식으로 퍼져 있죠. 22평도 아래로 지금 꺾여져 있고요.
12시간 봉 캔들 또한 약간 아래로의 발산을 좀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만, 그러나 이 밑에서만 또 가다가도요, 이런 곳에서 이런 캔들로 이렇게 잘 막아 세워주면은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무수히 많은 가능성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당분간은 비트코인 보면서 이런 의미 있는 변곡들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를 좀 자세히 추적 관찰을 하도록 할 겁니다. 어차피 대전제는요, 저는 피날레는 한 번 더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비트코인 대세 상승장의 피날레가 한 번 더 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내가 조금 물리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이런 의미 있는 매물대의 구간에서만 잡는다면, 분할 매수만 한다면 저는 이건 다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트래티지 제가 작도를 조금 더 해봤는데 290에서 300대 있죠. 요 구간입니다. 여기가 좀 기다릴 수 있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손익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 3분할 정도에서 저 같으면 제가 스트래티지를 만약에 사고 싶다면 접근을 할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제 성향 아시죠? 저는 네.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저항으로는 95.7 그리고 96.5K대, 마지막으로는 97K대 초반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좀 말이 많았는데 요약하자면 저는 추가적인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의 메인 자리입니다. 기다리는. 그런데 차트가 하락을 하면서도 의미 있는 변곡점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의미 있는 변곡점들이 누적되면서 이 divergence가 점점 점점 쌓인다면 거기서 충분히 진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4시간봉 단위에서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 안으로 말아 올려버리는 양봉 나오면 저는 뭐 92K, 93K 안 와도 진입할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추세 전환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차트적으로는 지금으로서는요, 97K를 요렇게 양봉 돌파를 하고, 그리고 요런 식으로 몇 개의 좀 시간봉 단위 캔들을 뽑아주게 된다면 추세 돌렸다고 볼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